이런 와중에도 지금 그 이재명은 지지율도 떨어지고 지지율도 어느 정도 떨어지고 거기다가 좌파 진영 안에서 여러 가지 견제도 받고 있습니다. 예, 그 이야기를 정치 토픽 두 번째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재명 대 문재인 플러스 조국, 좌파 권력투쟁이 불붙었다. 이게 이제 제가 이 정치인들이니까 좌파 권력투쟁 이렇게 표현을 드리지만 이번에 강선우 파동에서 상당히 이 좌파 진영이 균열이 많이 갔습니다. 심지어 민노총이나 참여연대 같은 데서도 강선우를 빨리 아웃시켜야 된다고 하는데 끝까지 붙들고 있다가 이재명의 지지율이 떨어지는 상황이 되니까는 어쩔 수 없이 강제로 사퇴를 시키는 그런 상황이 벌어졌었죠. 그런데 그 지지율이 그 이후에도 지금 계속 흔들리고 있습니다. 제가 누차 말씀드리지만은 이재명에게 지지율은 생명줄입니다. 이재명의 지지율이 일정 부분 이하로 떨어지면은 재판을 속개해야 된다는 여론이 불이 붙습니다. 그리고 그때쯤이면 재판부가 바뀌어가지고 지금 각 재판부가 알아서 재판을 진행을 하라고 했고 5개 재판부가 전부 다 겁먹어서 재판을 중단시켰지만은 지금은 이제 초기니까. 근데 이재명의 지지율이 떨어지고 장악력이, 국정 장악력이 흔들리면은 이재명에게는 바로 위기가 찾아오는 순간이죠. 그래서 제가 지지율에 대해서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오늘도 지지율이 하나 나왔는데 일단 그 펜앤마이크가 여론조사 공정에 의뢰를 한 조사는 이재명 국정평가 긍정이 딱 60.0%입니다. 저는 지금 60%가 떨어질 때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60.0%입니다. 펜앤마이크 조사에서 60%가 떨어져서 50%대로 들어가면은 굉장히 흔들려서 계속 추락을 할 수가 있는데 아직은 60% 계속 턱걸이를 하고 있는 상황이죠. 60% 지지율은 지금 근근히 지금 턱걸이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리얼미터 조사를 그 기준으로 말씀드리면은 처음에 64.6% 7월 2주차에 고점을 찍었는데 그 다음에 62.2%로 2.4%가 7월 3주차에 떨어졌었죠. 그리고 오늘 또 61.5%가 나와서 또 조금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이게 지금 이게 시작인 거죠. 지금 인사 문제 때문에 지금 흔들리고 있는데 앞으로 추락할 게 더 많습니다. 특히 이 트럼프와의 협상을 제대로 하지 못해서 다른 나라들은 다 지금 속속 합의를 하고 있는데 이재명은 도대체 이 관심이 있는 건지 실력이 없는 건지 관심이 없는 건지 엄두를 못 내는 건지 여기에 대해서 어떤 그 주도를 하지 못하고 그냥 장관들이 가서 뭐 미국 가서 만나지도 못하고 오거나 출국을 하려고 하는데 오지 말라고 해서 뭐 공항에서 돌아오거나 본인은 그 트럼프와 통화도 한번 못하는 이런 상황이 진행이 되면은 결과적으로는 이것이 이 지지율 하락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이것은 민생과 관련된 국민 생활과 관련된 문제죠. 그런데 거기서 이재명의 지지를 흔드는 그 결정적인 요인이 하나 지금 서서히 그런 조짐이 나타나고 있는 게 있습니다. 바로 좌파 진영의 분열인데 조금 전에 말씀드린 민노총이나 참여연대가 강선우 임명과 관련해서 이렇게 등을 돌린 거, 이거야 뭐 나중에 자기들끼리 또 같은 목표가 같아지면은 또 같이 뭉쳐서 갈 수가 있겠죠. 그런데 정치권의 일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정치권의 일. 특히 이 조국의 상황이 지금 제가 볼 때는 상당히 심상치 않습니다. 조국이 이제 8.15 이 특사 여부인데, 8.15 특사에 포함시킬지 여부인데, 이재명과 지금 민주당의 친명계가 좀 생각이 달리 가는 것 아닌가 싶습니다. 지금 정성호가 법무부 장관이 됐죠. 정성호가 친명 7인의 자장 이렇게 불리는 사람인데, 정성호가 법무부 장관이 됐는데 법무부에서 지금 8.15 특사 명단을 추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성호는 그 전부터 이 조국이 너무 과다한 형벌을 받았다 해서 사면을 해줘야 된다는 주장을 쭉 해왔던 인물이죠. 그런데 여기 정성호뿐이 아니고 지금 민주당 의원들, 그 박지원 의원도 이 조국을 사면 복권하고 민주당과 조국당이 통합해야 한다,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박지원이. 그리고 이 충성파, 맹목적 충성파인 강덕구도 이재명이 충성파인데 조국은 이미 죗값을 치렀다.
그래서 사면을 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게 조국은 이 상황에서 지금 오늘도 보면은 기독교계의 뭐 원로 목사나 아니면은 불교계의 또 원로 주지 스님 이런 사람들이 조국을 사면을 해야 된다고 그 이재명에게 뭐 탄원서를 내고 편지를 쓰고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저는 이것이 조국 쪽에서 움직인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 자발적으로 이렇게 하기보다는 평소에 이제 조국과 친분이 있는 어떤 종교계나 아니면 그 시민사회계 이런 데 조국 쪽에서 계속 이렇게 찔러서 이재명에게 이 어떤 편지를 보내도록 하는 그런 작업이 벌어지고 있다고 봅니다. 자, 그러면 이재명은 과연 여기에 대해서 어떤 지금 처신을 해야 할까요? 저는 굉장히 지금 이재명이 난감해 한다고 봅니다. 뭐냐 하면은 두 가지인데, 첫 번째, 조국을 만약에 특사를 사면을 해주려면은 같이 사면을 요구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죠. 송영길, 뭐 송영길은 그렇다 치고, 가령 뭐 이화영이나 또 김용은 아직 대법원 확정 판결 안 받았지만 나중에 이제 확정 판결 받으면 또 사면을 해줘야 되죠. 그러면 이화영이나 김용 같은 경우는 사면을 해주면은 본인이 그 관련 재판을 자기 그 대북송금 같은 거, 이화영 같은 경우는 대북송금 재판을 강제로 다 멈춰 세워놨는데 이화영을 사면을 해주면은 이것은 본인이 공범이라는 것을 사실상 인정을 하는 걸밖에 안 됩니다. 본인은 그 재판에서 빠져나왔는데 이화영까지 사면을 해주면은 큰 논란이 일어나죠. 논란이 일어나면은 이게 대북송금 그 사건이 새로운 국면으로 들어가서 법정 밖에서 가뜩이나 지금 뭐 이화영이 사면을 해달라고 하고 또 민주당 안에서 뭐 이거 다시 그 배상윤 씨가 그 내용을 안다고 하는 배상윤 씨가 해외 도피하다가 이제 귀국을 한다고 하니까 그러면 뭐 특검을 하자 이런 이야기도 나오는데, 특검을 하면은 이재명은 완전히 거기 휘말려 갑니다. 그래서 제가 국민의힘은 그 특검 빨리 해야 된다고 이야기를 하는 건데, 아마 특검을 말로만 이렇게 이화영을 달래기 위해서 특검하자고 하지만 특검 안 할 겁니다. 서술을 안 할 겁니다. 그러면은 특검을 하면은 묻혀있던 대북송금이 이슈로 부각을 해버리니까. 자, 그래서 어쨌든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화영, 그러니까 조국을 사면을 하면은 이화영도 왜 조국만 사면하고 나는 사면 안 하느냐, 내가 누구 때문에 감옥살이를 하느냐. 그때 대속하고 있다는 이야기도 했었죠. 그 면회온 그 민주당 의원들에게 대속하고 있다. 내가 이재명의 죄를 대신 사하고 있다. 대신 내가 살고 있다, 감옥에. 그런 이야기까지 하는 인물이라서 이화영이 반발을 하는데, 이화영을 사면시키기가 어려운 것이죠. 또 이화영은 또 하나의 재판도 또 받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조국에 대한 딜레마가 있는데 이 조국이 이번에 그 지난번 6.3 대선 때 후보를 내지 않았죠. 조국당에서. 조국은 감옥에 있으니까 후보를 못 낸다고 하더라도 조국 대신에 누군가가 조국당의 후보로 나왔다면은 이 승부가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특히 호남에서 조국당이 그때 작년에 4.10 총선 때 이 민주당보다 더 표가 많이 받았습니다. 그 정당 투표에서. 그래서 만약에 조국당에서 대선 후보를 냈다면은 이재명의 표를 잠식을 해서 선거 결과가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그런데 표를 대선에 후보를 안 냈죠. 그래서 조국은 계속 나를 사면을 하라고 압박을 하고 있는 겁니다. 압박을 하고 심지어 그것을 이제 여론으로 환기시키기 위해서 뭐 종교계에도 막 그 타진을 하고 해서 종교계에서 뭐 이재명에게 편지도 보내고 하는 이 상황이 돼버린 거죠. 그러면은 이재명은 조국을 사면을 하면은 조금 전에 말씀드린 이화영이나 이런 문제도 있고, 또 하나는 조국 사면을 하면은 이재명은 어떻게 보면은 그 굉장히 이재명의 국정 장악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좌파 진영에서 포스트 이재명이라고 거론되는 사람이 거의 없죠. 거의 막 씨를 말려놨죠. 이재명이 민주당과 일극체제로 운영을 하면서 이재명 외에 다른 사람은 보이지 않도록 다 만들어버렸습니다. 그래서 그때 기껏 이 대선 후보 경선할 때 나왔던 두 사람이 김동연하고 김경수 몇 표 받았습니까? 몇 퍼센트? 그때 뭐 3, 4%인가 받았죠. 그런 그 식으로 일극체제가 돼 있는 상황에서 본인이 쭉 밀고 가야지 그 내부에서 결속을 해서 뭐 계속 그 이재명 일극체제로 자기는 가야 되는데, 조국을 딱 만약에 사면을 하면은 그래서 이제 복권을 하든 안 하든 복권은 나중에 이제 선거 출마할 때 이제 필요한 거니까는 그래서 밖으로 나와서 정치적인 발언을 하고 막 하게 되면은 조국이 바로 좌파 진영의 그 자기 대선 주자로 한꺼번에 부각을 순식간에 부상을 해버립니다. 정치적인 생리, 그 속리가 그렇습니다. 생리가 그렇습니다. 지금 이재명 하나밖에 없으니까 이재명 주변에서 이렇게 어쨌든 이재명을 보호를 하려고 하고 있는 사람들, 그러니까는 조국당뿐이 아니고 민주당 안에서도 그 사람들이 만약에 조국이 밖으로 나오면은 조국을 중심으로 딱 뭉쳐버립니다.
그리고 특히 문재인, 친문계가 지금 부글부글 끓고 있는 게 하나 있습니다. 문재인도 그렇고, 문재인 지금 친문계 그 민주당 국회의원들이 한 20명 이상 아직 남아있죠. 그 과거에 문재인 청와대에 근무했던 사람 기준으로만 해도 아직 상당히 많이 있는데, 그 사람들이 지금은 구심점이 없어서 김경수가 구심점이 될 수는 없죠. 그런데 이 조국이 나오면은 조국 쪽으로 확 쏠려버릴 수가 있습니다. 가뜩이나 지금 조국은 그때 처음에 정치를 할 때 문재인 그 찾아가가지고 코치를 다 받아서 했죠. 그 지역구 출마를 하지 않고 비례대표 정당을 만들어서 하는 이런 것까지 전부 다 문재인하고 사실상 상의를 하고 지침을 받아서 다 했습니다. 조국은 문재인 사람이죠. 자, 그래서 이 조국을 이 사면을 하면은 완전히 그 좌파 진영 안에서 그 이재명의 안티 세력이 딱 생기기 때문에 그러면 이재명은 상당히 위험해집니다. 본인은 지금 아슬아슬하죠. 거의 이 시한폭탄을 가지고 가는 상황입니다. 그 5개의 재판 중단시켜놨지만은. 근데 이게 만약에 내부에서 권력 갈등이 좌파 진영 안에서 벌어져 가지고 조국이나 친문 쪽에서 그 문제를 들춰내면 굉장히 어려운 상황에 처하는 거죠. 거기다가 지금 이 문재인이 이재명에게 부글부글 하는 일이 생겼습니다. 자, 바로 최동석, 그 지금 인사혁신처장이라는 사람, 최동석이 모든 좌파 진영의 정치인들을 전부 다 박살을 내고, 속된 말로 박살을 내고 있죠. 박살을 내고 있으면서 유일하게 이재명만 예수로까지 칭송을 하면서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안 내치고 있습니다. 최동석. 지금 이 시간까지 그렇게 논란이 주말에도 많았는데 이재명이 최동석을 내치지 않죠. 왜냐? 본인을 떠받치면서 문재인을 박살을 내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론 이재명이 자기가 임명을 한 그 정무수석으로 임명한 그 뭐 우상호나 또 비서실장 강훈석이나 또 행안부 장관으로 한 윤호중이나 이것도 이 사람들도 전부 다 최동석이 막 그 난도질을 하고 있지만은 특히 문재인을 아주 속된 말로 박살을 내고 있죠. 박살을 냈던 말들이 지금 다 들려오고 있는 거죠. 최근에까지도 박살을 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했죠. 문재인에 대해서 최동석이 멍청하다. 멍청하다. 문재인 같은 대통령은 태어나면 안 된다. 문재인이 이재명 대선 패배 책임이 있다.
문재인 정부에서 이재명 수준의 고위공직자들이 20명 정도만 있었어도 우리나라는 지금쯤 독일을 능가하는 선진국이 됐을 것이다. 자, 이재명의 지지자들이 보면은 깜빡 그냥 가는 이야기들이죠. 그걸 지금 즐기고 있는 겁니다. 이재명은. 이런 이야기들이 공개되는 것을. 지지층들에게는 먹히니까. 우리가 볼 때는 뭐 문재인에 대해서는 맞는 말도 있지만은 이재명을 저렇게 떠받치는 게 말도 안 되지만은 지지층은 그걸 받아들이는 거죠. 그래서 그냥 즐기고 있는 겁니다. 이재명이 즐기고 있죠. 그 문재인, 그 최동석은 문재인 정부 고위공직자들은 대부분 무능한 사람들이다. 이렇게도 이야기를 하고, 그 문재인 정부 장차관들 명단을 쭉 보라. 다 문재인 같은 인간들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이재명에 대해서는 뭐 입에 담지도 못할, <laughs> 입에 담기도 민망한 그런 이야기들을 칭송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도 결과적으로는 문재인과, 그런데 이게 이재명이 문재인을 그렇게 인간 이하 취급을 하는데도 최동석을 사퇴를 안 시키고 있죠. 이것은 이재명에게도 필요하기 때문에 그런 거고, 자기 지지층 결집하는데, 그러면 문재인 쪽에서는 지금 부글부글 끓고 있고, 가뜩이나 조국은 이렇게 이 사면도 시켜주지 않고, 그러면은 결국 좌파 진영 안에서 파업겜이 벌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어서 제가 이재명 대 문재인 조국 좌파 권력투쟁 불붙었다, 이런 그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이것도 있네요. 김용옥, 도올 김용옥 교수를 이재명이 대통령실로 불러서 오찬을 했는데, 그때 김용옥이 이재명에게 또 비슷합니다. 지금 최동석하고 비슷합니다. 이 도올이 한 말이 이재명에게는 이재명 대통령은 전태일이 대통령이 된 것과 같아 서민 대통령이 탄생한 것이다, 이렇게 평가를 했다. 곧 용산에서 브리핑을 했죠. 이재명을 막 칭송을 했는데, 도올이 그 전에 자기 유튜브에서 최동석하고 똑같은 말을 합니다. 지난 대선 이재명 후보의 패배 원인은 문재인 탓이다. 다시는 문재인 같은 대통령이 이 땅에서 태어나지 않도록 빌어야 한다. 문재인은 문빠 정치가 진보 세력을 망쳤다. 진보를 자처하는 모든 사람들은 반성해야 한다. 그 최고 책임자가 누구냐? 그건 문재인이란 말이야, 문재인. 그러니까 최동석, 도올 이 사람들을 이용을 해서 이재명이 이 본인의 지지층을 다진간 그 이제 반대 상황에 있는 문재인 그리고 이 조국이 지금 부글부글 하고 있는 상황이어서 이것이 좌파 진영의 일종의 권력 다툼으로 가고 있다. 그리고 특히 이 조국에 대해서 정말 특사를 사면을 할지 안 할지는 지켜봐야 되지만은 저는 하지 않을 걸로 봅니다. 지금 주변에 이 정성호나 이런 사람들이 아직 그 이재명의 그 의중을 어떻게 읽고 하는지 모르지만은 이재명은 본인이 일단 견제를 받으면 안 되는 상황을 잘 알죠. 특히 좌파 내부에서. 지금 우파는 거의 막 괴멸시키고 있지 않습니까? 세계 특검을 몰아치고 무슨 그 한남동에 갔던 45명 국회의원들 전부 다 배지 날리겠다고 하고 심지어 국민은 위헌정당 심판 청구를 하겠다고 하고 웬만한 거는 전부 다 우파는 다 막을 수가 있는데 좌파 안에서 이재명에 대한 견제 세력이 나오는 거는 굉장히 위험한 거죠. 그래서 이재명은 그걸 막기 위해서라도 아마 조국을 사면하지 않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내다보고 있습니다.